아, 축하해! <laughs> 우정은 너 남친 생겼다고 10년 지기 단짝 팽하면 안 된다.
아, 무슨 소리야. 남친보다 내 단짝 여시아가 더 소중하거든.
암튼 어머니가 학원에 공부하라고 보내놨더니 연애나 하고. <laughs> 사진 보여줘, 사진. 알았어? 오, 잘생겼는데? 그치, 그치?
안 추워? 담요 덮어.
아, 고마워.
응?
어? 야, 우정은!
뭐야?
나 오늘 이 학원 등록했어.
갑자기?
아, 너가 문제남이구나? 정은이 남친.
아, 어.
아, 얘는 내 친구.
난 정은이 친구 여시아라고 해. 반갑다.
어, 반가워. 진짜? 너도 점해?
아, 당연하지.
여자애들 잘 안 하는 게임인데 대박이네. 정은이는 게임 싫어하잖아.
응, 난 별로.
아, 정은아! 너 재남이 게임 못하게 하고 그러는 건 아니지? 어? 아, 게임으로 또 스트레스 풀어주고 해야지.
오.
이따 점에서 만날래?
아, 콜?
학원 끝나고 편의점 들려서 이따 점하면서 먹을 거 사는 거 콜?
아, 댕콜!
아, 영화 진짜 재밌었다. 역시 영화는 액션이지.
그치? 아, 역시 여시야. 나랑 취향 비슷해. 아, 마동식 형님 너무 멋있었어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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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
아, 내가 너무 둘 데이트에 낄끼빠빠 못하나?
아니야, 너 있어야 재밌어.
아, 그래? <laughs> 우리 가족 맺자.
가족?
너희 둘이 커플이니까 엄마, 아빠, 내가 따라할게.
그게 뭔 초딩 때나 했던 가족놀.
엄마, 아빠.
어, 딸.
여보세요?
정은아, 이따 몇 시에 볼까?
아, 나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쉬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? 많이 안 좋아?
그냥 몸살 기운이 좀 있네.
아이고, 알겠어. 그럼 오늘은 좀 쉬자. 좀 더 자고 연락해.
음.
얘는 이렇게 못 부리고 어딜 갔다. 아, 정은.
너 내 남친이랑 따로 만났어?
어? <laughs> 아, 야, 뭐야. 아, 그냥 같이 게임하다가 3D 게임이라 멀미 나서 바람 쐰 거야.
그래도 따로 만나는 건 좀 아니지.
야, 가족인데 뭔 일 나겠냐? 아빠랑 딸인데. 아, 진짜. 끊는다.
뭐야? 진짜 가족도 아니면서 내가 이상한 거야?
아빠, 아빠, 오늘 시아 떡볶이 사주세요.
오, 그래, 우리 딸 떡볶이 사줄게.
난 오늘 떡볶이 안 땡기는데.
어...
시아는 떡볶이, 떡볶이. 나 오늘 떡볶이 안 땡긴다고.
아, 그럼 너는 따로 먹을래? 뭐? 아니, 딸이 먹고 싶다는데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딨냐? 너는 먹기 싫은 음식 먹는 거 안 좋아하니까 따로 먹고 와. 우리 떡볶이 먹고 올게.
아싸!
아니, 기분 나쁜 내가 이상한 거야? 진짜.
아, 완전 짜증나. 둘이 너무 당당하니까 내가 이상한 사람 되는 것 같고. 아, 진짜. 막사가의 사이다 가게? 아, 사이다나 마셔야지. 안녕하세요. 사이다는 어딨어요?
사.
에? 우와, 이 장난감품 귀엽다.
가.
네?
가!
아, 뭐야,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. 골동품 가게인가? 공짜로 물건 주는? 엄마, 딸 장난감 사온 거예요?
응, 시아 너 가져.
진짜? 아싸!
장난감 품 받고 좋아하니까 진짜 애기 같네.
이게 뭐야?
내 단짝 정은이 남친 재남이 정은이랑 사귄다니까 뺏고 싶은 욕망 뿜뿜. 바로 학원 등록하고 재남이 꼬시기 돌입. 이제 다 넘어온 것 같은데? 약간 노랭이도 친구 남친 좋지?
역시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네.
와, 스스로 쓰레기 인정이요.
왜 저래?
분리수거도 안 될 쓰레기들.
미쳤네.
역겨워.
진짜 역겨운 것들. 이제 얼굴 들고 학교 학원 다 못 다니겠네.
이 장난감 폰 뭐야? 내가 대체 무슨 짓을... 지워지지도 않잖아!
네가 직접 쓴 글인데 누굴 탓해. 둘 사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의심하는 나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가더니 어제 아주 속마음을 적나라하게 써놓으셨던데 여시아 씨. 둘이서 나 하나 바보 만들고 뒤에서 호박씨 까니까 즐겁디? 어디 역겨운 것들끼리 한번 잘 만나봐. 그 대단한 사랑 얼마나 가는지 보자. 둘이 백년해로 하세요.
아, 이걸 어떻게 지우는 거야?
더러워.
남자에 미친 남미새 그 자체.
왜 저렇게 살까?
아, 무서워. 야, 쟤랑 친구했다가 내 남친도 뺏기면 어떡해?
야, 애초에 바람나려면 안 만나는 게 낫지.
어? 그러네? 그럼 바람나나 안 나나 확인하게 일부러 쟤랑 친구해서 남자 걸음망으로 써야 하나?
남자 걸음망?
아, 정은아, 내 얘기 좀 들어봐. 그 더러운 입에 내 이름 담지 말아줄래? 너랑은 굳이 말 섞을 필요도 없어. 내 인생에 별로 중요하지도 않았던 애니까 그냥 가라.
사. 가! 핸드폰을 소지한 채로 잘못된 행동을 하면 사진이 찍혀 SNS에 속마음 글과 함께 업로드된다. 업로드된 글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다.